우리가 2024년 트렌드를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해보면은 10가지 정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10가지를 좀 크게 분류를 이렇게 두 가지를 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생활의 변화. 이제 2024년도는 우리 생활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회와 도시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요 이야기입니다. 생활의 변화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시간의 변화, 그리고 또 하나는 젊은 세대들의 트렌드 변화. 그리고 우리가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유행을 빨리 쫓아가는데 우리가 쫓아갈 수는 없지만 이 정도 흐름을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생활의 변화는 대표적인 게 뭐냐면 시간의 변화인데 분초사회. <clears throat> 몇 분 몇 초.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은 현대인들은 분을 나누고 초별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엄청나게 시간의 가성비가 중요한 시대가 바로 현대 사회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은 돈이다. 그죠? 시간이 돈만큼 혹은 돈보다 더 중요한 시대가 바로 2024년 분초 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제 2024년도에 김남도 교수가 하는 말이 뭐냐면 analog divide, 아날로그 격차를 이야기하는데 지금 우리가 디지털 격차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뭐 휴대폰 잘 사용하고 컴퓨터 잘 사용하고 뭐 이렇게 기술, 기계 같은 거 잘 사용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사용할지 모르는 사람들 간의 digital divide, 디지털 격차를 이야기하는데 김남도 교수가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clears throat> 기생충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부잣집의 아이들은 어떻게 노냐면은 정원에다가 텐트를 치고 화살 쏘면서 인디언 놀이합니다. 스마트폰 사용하지 않아요. 아날로그식으로 놀아. 근데 가난한 집안 아이들, 송강호 집 아이들은 그 반지하에 사는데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와이파이가 안 터져가지고 2층 와이파이, 1층 와이파이 그거 받으려고 화장실 변기에 올라가가지고 와이파이 되는지 이렇게 휴대폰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사는 아이들은 스마트폰이나 디지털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잘 사는 아이들은 그냥 자연 공간에서 뛰어노는 거. 그래서 디지털 격차가 중요한 게 아니고 analog divide, 아날로그 격차가 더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이제는 교회는 비대면 예배, 디지털 예배, 온라인 예배 이게 아니라 대면 예배, 아날로그 얘기입니다. 지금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이게 중요하다는 거로 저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더라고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예배의 본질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스크린에 탁 나와 있는 거 편안하게 보고, 그게 아니고 내 손으로 성경책 넘기고 찬송가 보고 그렇게 아날로그적으로 다시 신앙생활 본질을 회복해야 돼. 그 얘기를 지금 저는 이 analog divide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아, 신앙의 본질로 다시 돌아가야 되구나. 우리가 옛날에 성경책 들고 다니고 성경책 보고 줄 긋고, 그죠? 그래서 막 너덜너덜합니다. 저도 이거 막 테이프 이렇게 발라놓고 그러는데 너덜너덜한 이 성경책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지, 그냥 스크린에서 이렇게 뜨는 거 보면은 한 번 뜨면 잊어버려져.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말자, 이렇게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분초사회, 그러나 아날로그 격차가 또다시 등장한 시대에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분초사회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인데 spin-off project라고 이야기합니다. Spin-off. 이게 이제 이 스핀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걸 이야기하는데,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우리 영화에 보면 어벤져스 시리즈에 보면은 한 편 잘 만들어 가지고 요거 속편이 계속 막 연결돼요. 요걸 우리가 spin-off라고 이야기합니다. 물건 팔 때 물건 하나 딱 히트 치면 요거하고 관계된 상품들을 쫙 파는 게 이제 spin-off라고 이야기해요. 요거를 제가 이제 목회적으로 딱 적용해 보니까 어떤 것을 할 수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목회도 어떻게 보면은 목회자들이 자기 나름대로 잘할 수 있는 거, 달란트, 잘할 수 있는 거를 딱 해가지고 요거를 spin-off로 이렇게 더 발전시켜야 돼요. 잘 못하는 걸로 가다 보면은 실패하고 넘어지니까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이거를 자꾸 spin-off 이렇게 개발하는 거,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ditto 소비인데, 이 ditto라는 말이 뭐냐면은 나도라는 말이에요. 영어로. 그러니까 뭐 나도, 나 역시, 나도 그렇게 할게, 뭐 아멘하고 비슷한 말이죠. 최근에 이제 아이들이 이제 소비하는 걸 보면은 상품을 이렇게 고를 때 이게 막 뭘 골라야 될지 잘 몰라. 근데 유명 연예인들이 이 상품을 막 써요. 뭐 이 컵을 샀다. 그러면 유명 연예인이 저 컵을 쓰니까 그냥 나도 ditto 믿고 따라 쓰는 겁니다. 그만큼 안전성을 보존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또 우리 교회적으로 연결해 보면 뭐냐면은, 교회의 경우에는 인기 있는 목회자의 설교를 이렇게 많이 듣습니다. 물론 이제 CBS 방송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은, 혹은 요새는 유튜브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인기 있는 목회자의 설교를 들으면 이거는 안정적이죠. 그죠?
영 모르는 사람, 뭐 이단일지도 모르는 사람 설교를 듣는 것보다 유명하고 방송에 자주 나오고 인기 있는 목사님의 설교를 딱 들으면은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 ditto 소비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위해서는 우리가 나름대로 목회자가 자기 특성을 spin-off 해가지고 ditto 소비 일꾼들을, 그런 성도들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저도 이제 그게 이제 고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분초 사회 속에서 시간이 급속도로 변하지만 필요한 게 뭐냐면 돌봄 경제라고 지금 이 김난도 교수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돌봄의 시스템, 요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돌봄은 내가 연민으로 이렇게 돌보는 것이 아니고 돌봄은 경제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이와 건강 상태에 따른 사회적 약자들만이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이 돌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엄마도 엄마가 필요한 세상, 아빠도 아빠가 필요한 세상, 서로의 우리가 돌봄이 필요하다. 서로 돌봄이 필요한 이야기죠. 그래서 돌봄 경제는 바로 나의 문제인 동시에 우리 사회의 문제이자 나아가 경쟁력이 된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교회는 노령화가 급속해집니다. 그래서 돌봄 목회가 중요하다. 뭐 이렇게 저는 이 돌봄 경제를 통해서 돌봄 목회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내년도에 계획을 잡을 때 이 돌봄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바로 이런 돌봄은 교회가 우선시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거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분초사회를 통해서 세 가지 변화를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젊은 세대의 트렌드 변화가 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육각형 인재. 여러분 요거는 또 외워두면 좋아요. 육각형 인재. 육각형은 이렇게 아주 완전합니다. 그죠? 딱 이렇게 모양이 딱 완전한 모양인데, 이 말은 뭐냐면 외모, 학력, 그 다음에 자산, 직업, 집안, 성격, 이 6가지에서 완전한 사람을 <laughs> 육각형 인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에서 하나도 빠짐이 없는 사람. 공부도 잘하는데 집안도 좋고 외모도 잘생겼는데 운동도 잘하고 싸움도 잘하고 <laughs> 그런 애들. 이게 이제 육각형 인간이죠. 근데 오늘날 이 육각형 인간은 가능하지가 않죠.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이 육각형 놀이를 한답니다. 뭔 말이냐면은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강박적인 완벽함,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반작용으로 육각형 놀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해버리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교회는 이런 육각형 인간 말고 우리 찬송가에 나오는 것처럼 좌절한 젊은 세대들에게 네 모습 그대로 주 받을 것이오니, 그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 이대로 너가 좋아. 이렇게 돼요. 모두 다 저 높은 곳에 올라갈 수가 없고 사다리를 올라갈 수 없고 다 떨어지는데, 그 올라가려고 애쓰는 아이들, 올라가지 못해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열등감 때문에 고통받는 아이들, 그들에게, 그 젊은이들에게 얘야, 너 올라가지 않아도 좋아. 지금 이 밑에 있어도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고 지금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너를 받으셔. 그렇게 젊은 세대를 품어야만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육각형 인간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정말 완전한 인간이 아니라 부족한 이들, 꿈을 잃어버린 젊은이들에게 뭡니까? 다시 꿈꿀 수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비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꿈꿀 수 있는 그런 젊은이들을 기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세대 트렌드 변화가 하나가 뭐냐면 도파민인데, 도파민이라는 말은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죠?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호르몬을 이제 도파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파밍이라는 말은 이게 뭐냐면은 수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파민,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을 이렇게 수확하는 거죠. 그것을 만들어 가지고 도파민이라는 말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러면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도파민이 분출되는 행동이라면 뭐든지 시도합니다. 요즘 이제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저도 한 번씩 그렇고 여러분들 아마 그럴지 모르겠어요. 짧은 동영상 유튜브에 보면 쇼트라고 그러는데, 그 짧은 동영상 10초, 20초 정도니까 계속 그것만 이렇게, 그거 이렇게 보다 보면 1시간 훌쩍 가버릴 거예요. 그죠? 아마 그래 보신 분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짧게 짧게 보면서 이렇게 뭡니까? 즐거움을 주는 것. 그러나 그렇게 보면 나중에 1시간이 지나면 뭘 봤는지 몰라. 우리 뇌를 죽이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글을 읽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이미지가 보여주고 30초 만에 또 바뀌어버리니까 그냥 자극적이고 충격적이고 뭐 호기심을 당기는 거 이렇게 보다가 보면은 이제는 더 도파민을 분비할 수 있는 것들을 막 찾는 거예요. 그죠? 역대급 도파민을 막 찾으려고 자극적으로 우리 문화가 바뀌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숏폼 콘텐츠가 범람하는 오늘날 도파민은 피할 수 없는 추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재미를 추구합니다. 신앙도 조금만 진지하면 신앙도 지금 즐거움을 추구하는 걸로 탁 가버리는 거예요. 십자가 무거우니까 짊어질 필요가 없고, 복 받아라, 행복하라, 돈 벌 것이다, 건강할 것이다, 이렇게 뭡니까? 아주 뭐 이런 세속의 욕망을 자극하는 그런 복음은 아멘 아멘 하면서 받아들인 거예요. 도파민을 자극하는 그러한 복음에 우리가 빠져버리는 거죠. 그러나 도파민은 인간에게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지만 새로운 자극에만 분비가 돼요. 점점 더 자극적인 쾌락을 쫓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때 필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세로토닌, 세로토닌. 세로토닌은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명상을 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이에요. 그래서 도파민이 많이 분비되는 사람은 끊임없이 욕망에 막 추구하려고 하지만, 세로토닌이 분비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돕고 그곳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도파민의 시대에 세로토닌을 분비할 수 있도록 명상, 그죠? 이 시대에 종교가 재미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봉사를 통해서 세로토닌을 분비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 영성의 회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요즘 남편 없던 아빠인데, 요즘 남편들은 좀 다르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젊은 세대들은 지금 육아도 하고, 그 다음에 육아 휴직을 내고, 집안일도 하고, 그걸 요즘 남편이라고 없던 아빠, 그러니까 육아를 전담하는 이제 아빠들을 없던 아빠라고 얘기를 하는데, 젊은 세대 트렌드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요즘 남편 없던 아빠. 옛날에는 막 아들이 막 부엌에 가면 막 어머니가 내 남자가 뭐 그렇게. 지금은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죠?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이렇게 요즘 남편 없던 아내로 젊은 세대들이 이제 트렌드가 바뀌고, 자, 그 다음 크게 두 번째로 이제 사회와 도시의 변화인데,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호모 프롬프트라는 말인데, 이게 이제 프롬프트라는 말이 뭐냐면은 인공지능 우리 챗 GPT 전에 한번 이야기했다, 그죠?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바로 답을 해줍니다. 뭐 요한복음 몇 장 몇 절 가지고 뭐 결혼식 설교를 준비해줘 하면은 바로 한 몇 초 만에 설교 한 편이 나와요. 그렇게 쓰는 <laughs> 목사님들도 많아요. 저도 이 세 본문이 연결 안 되고 할 때는 한번 이렇게 물어보면은 좀 이렇게 엉뚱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제 언어 분석, 이제 원어 분석할 때는 이렇게 질문하면 이렇게 좀 잘 얘기하는 게 있어요. 자, 아무튼 이 챗 GPT한테 질문하는 능력을 뭐라고 하냐면은 프롬프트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호모 프롬프트.
잘 질문하는 능력이 있어야 디지털 시대에, 챗 GPT 시대에, 이러한 뭡니까, 인공지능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다. 뭐 그런 이제 이야기입니다. 이게 사회가 이렇게 변화돼요. 이런 직업군도 생깁니다. 프롬프터, 잘 질문하는 사람. 그래서 질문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앞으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해야 될 일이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버라이어티 가격 전략인데, 우리가 물건값은 다 동일해요. 같은 물건은. 그죠? 이 컵이 여기서 1,000원 하는데 다른 데 가서 뭐 10,000원 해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가격이 동일해야 되는데 이 가격이 시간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뭐 음식 같은 경우 마감 시간이 다가오면 막 싸게 지잖아요. 그죠? 이걸 뭐라고 얘기하면은 다양한 가격 전략, 버라이어티 가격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최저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최저가가 중요한 것이나 최적, 나에게 딱 맞는 가격이 중요하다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이제 최근에 이제 이 liquidpolitan, 이게 딱 중요한데, liquidpolitan이 뭐냐면 liquid라는 말은 유동성입니다. 액체, 흘러가는 거. politan은 도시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도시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흘러가는 도시 사람. 자, 그러면 최근에 우리 이제 김포시를 서울로 병합하겠다, 서울시로 넣겠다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지금 김포에 사는 사람이 직장은 서울에 있어요. 집은 김포에 있고, 그럼 이 사람은 세금은 서울시에다 내고, 그 다음에 또 집이 이제 김포에 있으니까 세금은 김포에다 내고 생활권은 서울시야. 요런 걸 뭐라고 하냐면은 liquidpolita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동성. 그래서 주말에는 이 사람이 또 저 뭐 강원도 양양으로 가. 그곳에서 이제 뭐 토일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서울 사람이냐, 경기도 사람이냐, 강원도 양양 사람이냐, 그죠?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교인들도 그런 교인들이 생길 거예요. 우리는 용호동 이렇게 주민들이 쭉 이제 이렇게 모여 있지만 서울에 있으면서 왔다가 뭐 방학 때만 왔다가 가든지 주말에만 왔다가 가든지 이런 교인들이 생길 것이고, liquidpolitan은 또 아날로그도 있지만 디지털 시대에 온라인에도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생활의 변화, 시간의 변화로서 분조 사회에서 세 가지, 젊은 세대의 트렌드 변화 세 가지, 사회와 도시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앞으로 세상이 이렇게 급변하는구나. 그러면서 우리도 이 급변한 세상을 좀 다는 못 알아듣더라도 이렇게 보면서 내가 변하려고 하고 자꾸 막 이렇게 발버둥을 치려고 하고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정말 이 변하는 세대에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예고한 모세가 선지자로서 예수님이 오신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는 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이 변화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육각형 인간에게는 어떻게 예수님을 전해야 되느냐? 도파민을 추구하는 이 세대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까? 요즘 남편 없던 아내 없던 아빠에게는 예수님을 증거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육아실에 아버지, 젊은 아빠들이 같이 아이들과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것들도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리퀴드 폴리탄 크리스찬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당장 우리 교회가 뭐 이런 고민들을 바로 할 거는 아니지만 한국 교회가 이런 고민들을 해나갈 때 한국 교회가 다시 변화되고 부흥되리라 생각합니다.